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레일파크 부동산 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진영 부동산 물건 소식. 오늘은 진영읍 자곤리 잡종지 백삼백칠십 평입니다. 매매가 사 점 오억 원, 레일파크 부동산입니다. 중개업소 정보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공식법인 등록 정보입니다. 지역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소재지는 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지요. 이렇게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요 신동마을 안에 있습니다. 신동마을 안에 해당 필지, 여기가, 어, 해당 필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조심해서 보셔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여기 이제 여기 진출입로가 생겼다는 겁니다. 여기가 올라가고 십사 호, 십사 국돈이지요. 여기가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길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동도 앞으로 hot place가 되겠네요. 즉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어, 신동이거든요. 신동이거든요. 신동의 길이 잘 나와 있지요. 그리고 여기 십사 호선 국도 진출입로 생겼고, 그래서 이제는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왜 신동이 좋으냐? 다 좋으냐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일반 산업, 창원 일반 산업단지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만 있느냐? 그게 아닙니다. 여기도 공단이 있거든요. 여기 이쪽에도 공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공단이 있습니다. 아울렛 거리, 아울렛 거리 이쪽에도 공단이 많죠. 여기 또 상포 쪽으로, 강변 쪽으로도 공장이 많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도 공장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공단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쪽에도 공단이 좀 있지요. 이런 식으로 공단이 굉장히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가 제일 크지요. 여기가 제일 큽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거, 두 번째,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그리고 뭐 세 번째, 세 번째는 비슷하겠죠. 그죠? 여기 상포하고 이러는 네 번째, 이런 식으로 공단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수요가 굉장히 강한 도, 동네입니다. 여기가 저, 저쪽으로 대산면 쪽으로 넘어가는 데거든요. 자, 여기가 해당 지, 여기거든요. 여기는, 어, 어, 여기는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 해당 필지고, 여기 들어오는데 길이 있죠. 여기도 공유지분을 올려져 있습니다. 여기 공유지분 취득하셔야 됩니다. 여기 도로거든요. 요 도로, 여기가 절이지요.
이가 비찬한 겁니다. 해당 평, 평지지요. 경사지 아닙니다. 평지. 굉장히 평지고, 어, 건축물이 바로 들어설 수 있도록 토목공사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길도 굉장히 넓죠. 삼 미터, 사 미터 정도 됩니다. 한 블록 여기가 한 여기까지가 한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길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공장 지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공장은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라서 허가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공장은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 이제는 허가 내지, 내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그리 봐집니다. 여기가 해당 지거든요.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 전원주택, 저는 일단은 전원주택 및 원룸 건설용 주택 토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본이 두 필지입니다. 잡종지고 삼십삼만 칠천오백 원, 그리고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생, 어, 성장, 생장, 성장관리지역입니다. 가축, 어, 가축시설, 어, 가축시설, 가축 사육 제한구역, 그 다음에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입니다. 이렇게 해당 지역은 조금 규제사항이 있습니다. 급별 용적률은 이십에 백 퍼센트, 향, 향은 남향이고 도로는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건축 가능합니다. 진영읍 자곤리 신동마을 내필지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 및 원룸 신축용 토지고 잡종지입니다. 특히 잡종지가 해당 토지의 장점이지요. 자, 토지 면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삼, 이거는 한 필지만 적어납니다. 삼백삼십, 삼백삼십삼 평, 잡종지, 생산녹지, 자연녹지, 개인, 이거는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에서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성장, 성장관리지역, 그 다음 배수시설, 시설 제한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가축사육제한지역입니다. 그리고 개별 공시지가는 백십오만 칠백이 원. 개별 공시 매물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해당 주변 가격은 지금 구십육만 원, 구십팔만 원, 칠십구만 원 이렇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구십칠, 구십육만 원에 사, 사신 것 같네요. 그래서 토지는 백, 백, 에, 에, 천백 제곱미터 삼백삼십이 평, 삼백삼십삼 평이지요. 그리고 도로 지분 백삼십삼 제곱미터 사십 평에서, 어, 여기 평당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에서, 어, 도합 사억 사천칠백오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요 금액입니다. 평당 백이십입니다. 대지 기준으로, 잡종지 기준으로 사백, 평당 백이십만 원이면 굉장히 싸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진영 인근이고, 어, 보수는 사백이, 사백이만 팔천이백십일 원입니다. 영 점 구 퍼센트 기준입니다. 취득세 이거는 뭐 볼 필요 없어서 통과하겠습니다. 건축정보, 이거는 여기서는 중심적으로 단독주택은 다, 다 단독주택, 단, 단독주택은 다 됩니다. 근데 공동주택으로는 아파트는 안 되고 연립, 연립도 검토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다세대 기숙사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일종근생 다 됩니다.
이종근생 다 됩니다. 그 나머지는 어, 토지이용 계획에 있는 규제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폐, 건폐율 이십 회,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사 층 이하만 가능합니다. 사 층 이하만. 도로는 뭐 통과하고, 그 다음에 그, 그 도로 조건도 통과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공통사항이니까요. 개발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발 정보 해당 필지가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진출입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들어가는 길이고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죠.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신동도 굉장히 좋아졌죠. 일단은 국토 십사 호선을 물고 있어야지 모든 게 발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공설운동장에 지금 뭐가 생기느냐 하면은 place가 생깁니다. 김해 스포츠센터가 여기 생깁니다. 여기 보시면은 김해 스포츠센터 사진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 김해, 김해시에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진영 스포츠센터 건립공사. 이게 지상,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입니다. 지하는 주차장이, 지하장 시설이고 지상 삼 층입니다. 수영장까지 생긴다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동 앞, 여기 주변에 굉장히 hot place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팔레스타운 가격이 장난 아니거든요. 거성하고 그만큼 좋아질 조건이 갖추어져 있는 동네가 신동이란 말입니다. 바로 옆에니까 난리 났습니다. 신동 바로 옆에 여기도 지금 여기도 화물 그 센터 들어섰죠. 그렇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발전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공식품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주차 정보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나대지로 있죠. 저기 저 대명 대명정사 있는데 끝부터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삼백 평 정도 되지요. 여기는 지목은 잡종지입니다. 기똥차지요. 기똥차입니다. 잡종지. 지목도 좋지요. 잡종지목 굿이지요. 왜냐하면은 모든 개발이 가능한 용지, 주택도 가능하고 뭐 공장도 가능하고, 공장은 좀 상관없겠네요. 왜냐하면 대면정사가 있기 때문에 그 민원 제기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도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로, 도로는 한 삼, 사 미터 되지요. 이 정도면 굉장히 큽니다. 큰 차도 진입 가능하고 충분히 진입 가능하지요. 그리고 여기가 어디, 어디, 어디입니까? 도남 아트필 바로 맞은편 아닙니까? 거기 있는 주택이다. 원룸 지어도 될 것 같고 뭐 공장 지어도 될 것 같고 전부 다 건축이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지어도 될 것. 근데 전원주택 짓기에는 좀 아깝지요. 잡종지니까.
여기서는 여기 신동 저그 풍화갈비 쪽에서 들어오는 길이고, 여기는 어디냐 하면은 여기는 대산면 쪽으로 가는 길이죠. 대산면 쪽으로 저 저기 진입로 생기죠. 새로 새로 진출입로 저기 생겨 있죠. 저기가 진출입로가 생겨 있기 때문에 저 땅이 금사라게 되었습니다. 가치가 이, 그, 이 정도는 안 나갔는데 지금은 금사라게 되었습니다. 저기가 저기가 진출로가 진출입로가 생겼기 때문에 거기 이제는 요 땅들이 금사라기가 됐습니다. 거기 난 나와 있는 필지라. 다시 한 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토지의 끝은 저렇게 펜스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계는 구분이 되는데 저 반대편이 지금 형상이 뭔지를 모르겠는데 아마 토지인 것 같습니다. 길 없는 맹진 토지. 그럼 여기를 찾아오려면은 뭐를 보고 찾아와야 되냐면은 대광명사 절 바로 옆에 있는 필지입니다. 요 필지, 요 필지. 요 경기 세워져 있죠. 여기에 삼백삼십 평이 나왔습니다. 삼백삼십 평. 평수도 괜찮지요. 지목도 기똥차입니다. 잡종지입니다. 잡종지. 집으로도 개발이 가능하고 토지로도 공장으로 개발이 가능하고 뭐든지 개발이 가능합니다. 근데 공장은 개발이 좀 어려운 이유가 바로 옆에 절이 있기 때문에 민원을 제기할 소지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는 평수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공장이 들어와도 괜찮은데, 그러면 공장 같은 경우에는 공해가 없는 업종 씨엔씨라든지 정밀 가공 쪽이면 괜찮겠지요. 여기 쪽에도 공장이 많이 들어섰습니다. 그 옆에 있는 삼백삼십 평이라 기똥차입니다. 평당 가격도 기존 기절초풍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브리핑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가격도 참 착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장 가격으로 굉장히 착하고, 그리고 여기는 공장 지역인데 공장을 들었어도 되는데 왜 장점이 있느냐 하면은 여기는 도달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을 끝자락이기 때문에 민원을 제기할 소지가 그렇게 없는 땅입니다. 그리고 진입로도 사 미터 정도 되지요. 충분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차도 충분히 들어와지고 옆에 있는 필지 사들라 가지고 공장을 개발해도 저쪽부터 이쪽까지 다 끝까지 개발이 가능하다면은 기똥찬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